페이스 모델이자 선수하고 있는 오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또 파워 인플루언서로 또 활용하고 계신데요. 아, 오늘 뭐 복장이 너무 멋지세요. 복장 컨셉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, 두 분.
어, 저는 캣우먼을 오늘 연출했고요. 어, 마- 어, 조금 과하지 않았나 좀 걱정되는데 어, 그래도 코로나 조심해서 마스크도 쓰고 있으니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
저는 불량 학생 컨셉으로 준비했고요. 좋은 자선 이런 동호회에 참여하게 되어서 좋은 취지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자, 두 분 이렇게 애장품 갖고 오셨는데 오늘 가져오신 애장품 혹시 뭐 사연이 있는 건가요?
아, 저 제가 먼저 저는 이제 활동하면서 이제 많은 힘든 거를 퍼즐로 많이 풀어내고 했었거든요.
어, 네.
요런 퍼즐 저희 천 조각인데 되게 많아요, 맞추기가. 빈센트 반고분에 이제 꽃피는 아몬드 나무라고 요거 이제 조각 맞추고 집에 냅두면은 되게 이제 그때 힘들었던 추억을 되새기면서 <laughs>
아, 좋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가장 어울리는 또, 예, 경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, 어, 예, 말씀, 예, 소개해 주세요. 채찍, 채찍 가져오신 건 아니죠? 아, 네, 예, 아, 저 경 따로 계시군요. 예.
어, 저는 어, 털실내화를 준비했는데 집에서도 따뜻하게 어, 추운 겨울을 나시라고 준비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두 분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마스크 끼고 정면 한번 봐주실게요. 네, 들고, 어, 놓고 찍으세요. 예, 좀 예쁘게 나와셔야 되니까. 네, 놓고. 네, 들고 찍으셔도 되고. 네. 네. 자, 정면 보고 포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오른쪽 보고 한번 또 포즈를 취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두 분 뭐 같이 딱 나오셨는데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, 두 분이. 마스크 벗고도 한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왼쪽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플루언서 김사랑 씨, 그리고 인플루언서 오채원 씨입니다. 자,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, 어, 포토존 타임은, 어,